되는 거냐면, 자, 여기서 즉시 오픈을 하나 해요. 다큐를 즉시 오픈을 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우측 하단을 보게 되면은 우측 하단을 보게 되면은 선물함 열기가 있어요. 리플이 다시 어서 오세요. 선물함 열기 들어가시면은 이게 딱 열리는데 여기서 오픈하는 거는 다시 안 가도 됩니다. 야, 이게 <laughs> 이게 이렇게 되는구나. 이걸 오늘 하는 원래 선물함에서 행법을 하면 다시 꺼졌다 켜지고 해가지고 다시 내려가야 되는데 요거 그렇게 들어가면은 선물함이 다시 꺼지지가 않습니다. 자, 일단은 삼성을 말해볼까요? 점수 저격이시죠? 알겠습니다. 점수 저격하러 갑시다. 하나, 둘, 셋. 자, 오픈 가자. One, two, 아, 쓰리. 삼 점을 아, 부탁해. 아이고, 일성. 자, 이성 아니면 삼성. 어, 비제이님 김예은 남자친구 아니세요? 예, 아닙니다. 김예은이 누구예요? 그거 뭐야? 그 원더걸스 아니야? 가자 가자. 삼 점 하나 와줘라. 아이고, 자꾸 일성이 나오냐. 아우, 자꾸 정은이 할아버지가 나옵니다. 아, 일성이 아, 좋지 않아. 정일이 애비가 나오고 있어요. 좋지 않습니다. 가자. 이성 아니면 삼성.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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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빛나는 별 이성. 그렇지. 나이스. 이성 하나 뽑아드리면서, 자, 현재 사 점. 고큐 네 개 다큐 두 개 되셨어요? 아우, 계속 하시나 보다. 자, 가자 가자. 오픈이 됩니까? 아, 가자 가자 가자. 일성. 하, 자, 이제 몇 발 남았죠? 세 발, 여섯 발, 여덟 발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제발 여기서 저에게 높은 숫자를 주세요. 이성 만족합니다. 삼성 한번 줍시다. 삼성을 아, 부탁해. 자, 자, 삼성 나옵니까? 나옵니까? 응, 일성 다시 한 번 더. 아, 이분은 점수 저격이세요. 점수 저격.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큰 점수가 좋아 보이는데 일성이가 자꾸 나와. 어우, 정훈이 하레비가 자꾸 나옵니다. 그거 다시 보여드리면 꺼야 되니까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후, 제발 나와라. 나와라! 삼 점 나와라! 아이고, 일 점. 예, 이분도 점수가 좀 있으신 것 같습니다. 선물함 봤을 때. 과연 이번에는 뭐가 나오게 될지. 하나, 리플이 다시 어서오시고요. 둘, 셋. 시크릿 버블님 어서오세요. 가금 얼마나 별뽑기 상자 주나요? 잠시만요. 요거 뽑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하, 자, 일성 좋지 않아? 여기서 이성이 삼성이 동생 좀 불러와라, 일성아. 자, 이제 두 자리 남았습니다. 두 발 남았다. Oh my 엔젤님 여기서 이성을 일단 뽑으십니다. 오케이, 이성 마지막은 삼성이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하나, 둘. 예, 예, 그러면 되는 거예요. 아, 셋! 아, 뿜빰, 뿜빰. 예, 큐브 오픈 창에서 큐브를 오픈한 다음에 우측 하단에 눌러서 들어가면 됩니다. 아이고, 여기서 요정의 미를 별풍선 세 개래. 별풍선 세 개 아니죠. 빛나는 별 세 개로 마무리. 일단 나이스하고요. 자, 저 지금까지 뭐 한 거죠? 진짜, 예. 아, 이거 알고 나서 어이가 없더라고요. 땡중형님. 예, 머리가 진짜 이게 한 대 딱 맞은 느낌이더라고요. 자, 일단 삼성을 뽑아드렸습니다. 그러면 요거 이제 대뽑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뽑 갑니다. 자, 대뽑. 아, 내가 왜 내려갔지? 왜 나갔지? 아, 대뽑은 요거 아니지? 이거지? 자, 열쇠 뽑기 먼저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보고남에 있는 다이아나 큐브 같은 건 안 없어지. 오케이. 가보자. 나루토야 가자. 나루호도. 자, 이 번으로 갑니다. 아이고, 이 번. 자, 이 번 프카팩 한 장. 빛나는 점수를 저격하십니다. 이번에도 이분도 많이 모으신 것 같아요. 자, 안정권을 고수하기 시, 위기, 아이, 고수하시기 위해서 추가 가금을 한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열쇠는 다 썼습니다. 자, 한번 요거 그러면 삼천구백 개 엔젤님 다 갑니까? 자, 응답해주세요, 엔젤님. 백 개만 남기고요. 알겠습니다. 삼백팔십팔, 삼백팔십팔 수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자, 일 번, 이 번. 음, 왠지 이 번에 별이 있을 것 같구만. 아, 만다이아 흑형. 자, 만다이아 말고 이어서 갑시다. 빠르게 빠르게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푸카 삼십 장 이 등, 이 등입니다. 아이고, 근데 방금 점수가 지난 것 같아. 아쉬워요. 자, 만다이아, 만다이아 그만 나오고 빛나는 별 한번 보여줄래? 그렇지. 아우, 잘 먹었습니다. 이따다키마스. 지금이 좋은 것 같네요. 적기인 것 같습니다. 그렇지. 연속으로 여기서 별풍선이 아니죠. 빛나는 별 삼성. 야, 잘 나와줍니다. 지금 센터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센터로 이어갑시다. 사 점. 대법에서 벌써 사 점 드셨고요. 대박. 나이스. 자, 프카팩 다섯 장. 점수 자, 사 점. 지금, 지금인데? 여러분들 지금이에요. 지금 또 삼성이 나옵니다. <laughs> 잠깐만요. 엔젤님 또 삼성. 자, 센터 느낌 좋은데?
야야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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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끊지 말자. 계속 가자. 지금 삼성이 후두두두두. 야, 멈추지 말자. 지금이 적기인 것 같습니다. 지금 삼이 또 나와줬어요. 확률 개 오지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저도 놀라고 있습니다. 집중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엔젤님 축하드립니다. 야, 이거는 놓치면 안 돼. 놓치지 않을 거예요. 프카팩 삼십 장 또 뽑고요. 이게 뭐야? 아니, 이게 뭐야? 예, 생입니다. 이거 왜 이래? 왜 이렇게 잘 나와, 이거? 센터가 좋은 거야? 아니면 지금 시간이 적기인 거야? 지금 한 시 오십삼 분. 한 시 오십삼 분 내일 이벤트가 끝납니다. 일단 만다이야. 가자. 가자. 이거 주작임? 럭셔리님, 럭셔리님, 라비님이 여기서 럭셔리님 찾으십니다. 자, 다이아도 잘 나와주고 있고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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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아보자, 뽑아보자, 가보자, 올라가보자, 또, 또, 또 써보자. 야, 일, 가운데가 지금 센터가 기운이 줄어드는 건가? 그렇지, 또 일성, 그렇지. 자, 지금 분위기 놓치고 싶지 않습니다. 꼭 잡을 거예요. 자, 센터. 딴 거 다 필요 없습니다. 무조건 센터 갑니다. 자, 이거, 이거는 속도전인 것 같아. 이렇게 속도전이라고 하면 좀 부캐가 하는 말 같은데, 푸카팩도 벌써 두 팩이 나왔습니다. 이분은 운이 좋으시네, 이게 좀. 가자, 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한 번 더 가보자. 점수 올려보자. 삼 점이 현재 세 개가 나왔죠. 일성 나이스. 야, 괜찮다, 지금. 지금 괜찮아요. 럭셔리님 지금 괜찮습니다. 라비님 지금 괜찮습니다. 만약에 하실 거면 지금 빨리 하셔야 돼요. 이게 있나봐. 몰리는 시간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자, 그렇지. 또 일 점. 또 일 점. 아, 오케이. 연속 이 점. 이거 주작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야, 이거 놓치지 않아야 돼. 잡읍시다. 이거 잡읍시다. 기회네요. 기회입니다. 잡읍시다. 아, 이거 럭셔리님에게 정말 고개를 못 들겠습니다. 죽계정일까요? 아니면 지금이 적기일까요? 야, 엔젤님? 진짜 <laughs> 나는 안 주고. 아우고, 럭셔리님 진짜 많이 선물 많이 주셨는데, 라비님이랑. 아, 럭셔리님 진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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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갑시다. 센터 갑시다. 이천구백 개, 이제 이백구십 발 남았습니다. 자, 가보자. 만다야. 그렇지. 또 일 점. 자, 일 점, 일 점 좋아. 일성. 자, 지금은 대략 천 개 정도 사용하셔서 점수를 많이 뽑으셨습니다. 이분. 이득을 보신 것 같아요. 지금 대리가 나요? 지금 하고 있잖아요. 예, 지금, 지금 대리를 하는 중, 오케이! 또 김일성. 야, 우리 북계 수령님이, 아, 령도장님이, 야, 수령님이 계속 나와주십니다. 린님의 령도자님. 자, 센터.
그렇지, 푸카팩. 아, 엔젤님. 자, 이어서 갑시다. 다 이번엔 푸카팩. 자, 가자. 이렇게 조금 밑밥이 깔리다가 몰아서 나오는 시즌이 있네요. 이게 그냥 운인 건가? 단순? 근데 그거 치고는 아까에 비해서 너무 잘 나오죠? 자, 대복기 센터. 자, 검은별. 자, 이십. 그렇지. 일단 thank you 신선한 고대인의 큐브. 화면 확정인데? 땡준이처럼 팔천 개. 자, 일단은 만골드. 자, 가봅시다. 이십 다이아. 이건 진짜 운임. 자, 근데 지금 괜찮다고 생각을 했는데 다시 밀리고 있습니다. 부금 바꾸고 가보도록 할게요. 진지하게. 번호를 한번 바꿔볼까요? 그래, 일 번으로 가봅시다. 지금 잡담 말고 원래 조금 재미있게 뽑는 게 저희 컨셉인데 이거는 생각보다 잘 나와줘서. 아이고, 할멈 누님 오셨습니다. 어서오세요, 할멈 누님. 메모레면 누나님 어서오세요. 자, 만다이아, 십 다이아, 팔천 개면 과금 얼마죠? 대략 그냥 편안하게 생각하시면 팔십만 원입니다. 아우, 방금 뭐가 지나갔어. 셋, 그렇지. 일단은 여기서 또 일 점. 자, 일 점 뽑아주고 이천삼백 개, 이백삼십 발 남았다. 약 오십만 원이요. 오십만 원. 아, 저는 한번 요거 해볼까 했는데 안 하길 잘한 것 같아요. 역시 이거는 별들의 전쟁이었어요. 뽀쪽님 추가로 구매했어요. 푸카팩 삼십 장이 또 나와줍니다. 야, 세 번째 푸카팩에서 럭셔리님 그럼 진짜 빠르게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여기서 다이아를 다 털어봅시다. 오늘 대리 all night. 야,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가청자 형님들, 자, 시간 안 끌겠습니다. 순발력이 빠르신 우리 가청자 형님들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만다이아. 자, 가자 가자. 다시 한번 빛나는 걸로 가자 가자. 십 다이아. 아, 근데 또 그제, 그제 계정 들어갔는데 안 나오면 어떡하지? <laughs> 자, 일성. 아까가 운이었을까요? 자, 갑니다. 갑니다. 이제 이백 발 남았다. 자, 만골드, 만다이아, 이십 다이아. 만다이아, 아, 지금 조금 바꿔볼까요? 다시 삼 번으로 가겠습니다. 삼 번. 아, 일단 출발이 괜찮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현재 이제 백구십 발 정도 남아있는 상황. 천구백 개 다이아가 남아있습니다. 근데 이분은 이미 이득 보실 만큼 본 것 같은데, 삼성이 생각하시면 진짜 헤비하게 올려주거든요. 오케이, 또 일성 나이스. 자, 가자 가자 가자. 올라가 보자. 가운데가 진림 아닌디? 삼 번이 진림. 자, 이번에 또 여기서 오케이, 연속 세 개가 붙네. 이게 말이 되나? 야, 씨, 괜찮다.
자, 괜찮습니다. 지금 또 연속 세 개를 먹었어요. 자, 고대인의 큐브도 드셨고요. 아이고, 내일 모레 할멈님 별풍선 열 개 정말 기절! 아이, 감사합니다. 열 개 정말 기절! 아이, 감사드리고요. 자, 아이고, 열 개 정말 그라샤! 감사합니다. 자, 뽑아보자. 열 개. 아, 열 개 더 뽑으라고 연속으로 세 번이 떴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알아두셔야 될 게, 프카팩 삼십 장도 두, 세 개나 나왔어요. 원래 그렇게 잘 안 나오는 거거든요? 의아해지는 부분입니다. 올라가자, 올라가자. 보주큐도 나와주고, 오케이, thank you. 낭낭낭낭낭낭낭낭낭낭낭 낭낭낭낭낭낭낭. 그럼 지금 이분은 엔젤님은 뭘 저격하시는 거예요? 만약에 뽑으시면, 만약에 백 등 안에 드시면 뭘 가시는 겁니까? 한번 확인 부탁드릴게요. 궁금합니다. 열쇠 구십구 개 십팔 점이요? 그거는 아마 힘들 것 같아요. 지금은 그 정도로 해서 백 등 안에 드는 거는 불가능해 보입니다. 저와 여러 개의 대리를 해봤는데 그 정도는 조금 힘들다고 보기도 하는데 모르겠어요. 확실한 건 없습니다. 아직은 확실한 건 없습니다. 자, 이제 백사십 발. 아무거나. 아, 그냥 뭐 아무거나. 어이. <laughs> 야, 정말요? 재미로 하는 거라. 알겠습니다. 일단은 대리가 지금 밀려 있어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럭셔리님 계정이 좀 길게 들어갈 것 같아서 셋 다 이미 있으셔요. 그냥 보조 옵션 열리시려고 하시는 거구나. 오케이. 자, 백삼십 발. 이 번으로 변경합시다. 하이바 간지. 지금 사일이랑 하이바랑 배치죠? 이십 다이아. 나이스. 조금 손 좀 잠깐만요. 잠깐만요. 오래 걸리실 수도 있습니다. 띠띠님. 대리가 지금 들어온 게 있어가지고. 십 다이아. 등가 교환을 하고 있네요. 아니야. 흑고야 그만 나와라. 노란별이 슬슬 밀당을 하고 있네. 이것들 이거 이성. 껌고 나오지 말라. 계속 껌고 나오네. 엔젤님 구경이요? 이거 다 뽑은 다음에 빨리 한 다음에 슥슥하고 바로 럭셔리님 계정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이 번 만골드가 계속 나와주고 있습니다. 아, 사장님의 힐링 헬멧. 사장님의 헬멧? 아이, 헷갈렸네. 헷갈렸어.
증가교환 멘트 잘 씀. 아, 그래요? 에이, 럭카팩. 자, 이제 백 발 남았다. 백 발에서 몇 점이 나올지 한번 생각해봅시다. 가자! 아, 아까 센터에서 연속으로 막 별이 세 개씩 후두두두 후두두 떨어졌는데, 어디 봅시다. 내일 가운데로 구십 개? 네, 그 뭐야. 내일 다섯 시 이전으로 하셔야 됩니다. 사장님 헬멧. 알겠죠? 십 분 전에 가신다고요? 어, 또 그러시는 분들도 계시는구나. 이벤트가 열리자마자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끝나자마자 하신, 끝나기 직전에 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 자, 팔십이 발. 여기서 번호 변경. 그렇지, 가기 전에 나이스! 자, 여기서 또 삼성 뽑고요. 번호 변경 안 가겠습니다. 삼성 나이스합니다. 좋았어. 올라오고 있어. 자, 분위기 올려보자. 끌어올려보자. 와, 나이스. 자, 이성. 오. 앞에 또 있었어요. 그래서 캡처 떴습니다. 이성, 삼성이 같이 붙었네요. 자, 다시 이 번으로 가자. 생방입니다. 생방입니다. 검별 일성. 빠바밤 밤밤밤밤밤 바바밤. 육백오십 발. 힘내보자. 힘내봅시다. 이게. 이게 어떻게 뽑고 있냐면 여러분들 제가 잠깐 보여드릴게요. 캠으로. 자, 보이시죠? 캠 보이시죠? 어떻게 누르고 있는지 보여드립니다. 이렇게 누르고 있어요. 이렇게. 이게 은근 팔이 아프네. 예, 오늘은 좀 늦게까지 하고 있습니다, 할머니. 지금 이렇게 누르고 있어가지고 최대한 빨리 뽑기 위해서 은근 팔이 아파요, 이게 또. 자, 계속 좀 봅시다. 이제 오십사 발 남았습니다. 자, 나오자, 나오자. 몇 개 지르는 거예요? 지금 현재 삼천구백 개에서 시작했습니다. 삼천구백 개 시작입니다. 삼 번. 계속 아까부터 여러분들 얼굴은 그 얼굴이고 계속 백 개 남겨야 맞다. 아, 맞다. 백 개 남겨야 돼. 맞다. 깜빡할 뻔했다. 어우, 깜빡할 뻔했네. 깜빡했네. 자, 이제 삼십 발 삼 번으로 갑니다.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자, 나오자. 별아 나오자. 다섯, 여섯, 검은 별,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여기서 번호 변경 일 번으로 갑니다. 일 번아 가자. 일 번아 가자. 가자. 아까 여기서도 나와줬지. 자, 아이고, 프카팩 한 장, 럭카팩 한 장. 다섯, 넷, 삼, 둘. 마지막 센터 한 번 더. 자, 마지막 열 발. 날바 날바 귀순. 자, 가봅시다. 자, 마지막 열 발은 일, 이, 삼, 삼. 야이 삼 번아! 야이 이 번아! 야이 일 번아! 이야, 이거 있더라. 다시 이 번아. 여기서 삼 번 안 가고 이 번아. 마지막 한 번은 일 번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네, 남겨달라고 하셨어요. 백 개는 남겨달라고 하셨기 때문에 일단은 예, 그렇게 가고, 선물함 이거 선물함 정리를 한번 해보고 싶은데 즉시 오픈 한번 해도 될까요? 자, 엔젤님 점수 확인해보고 싶은데 한번 즉시 오픈해도 될까요? 자, 일단은 어? 이게 왜 new로 떠있지? 이게 바로 들어왔나? 뭐지? 이거 혹시, 네, 그래서 백 개. 아, 알겠습니다. 요거는 아까, 아, 그거구나. 선물함에서 뽑은 거구나. 아, 그 확정팩에서 일에서 삼 번 확정팩에서 뽑은 거고요. 알겠습니다. 요 즉시 오픈해서 정리 한번 해보고 빨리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선물함을 계속 껐다 켰다 할 필요가 없습니다. 즉시 오픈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쪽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자, 봐봐요. 열로 들어가게 되면요, 행템창을 아무리 까도 꺼지는 일이 없습니다. 행템 상자를 까도 꺼지는 일이 없어요. 그럼 맨 밑에서부터 갈게요. 이박 아니구나. 칠백오십구 개는 내리는데 좀 걸릴 텐데. 아니야, 아니, 아니야. 중간부터 가자. 아니구나. 지금 되팔기가 어디서부터 끝나는 거죠? 되팔기. 되팔기가 안 나오는 그 언저리부터 해야 되는데. 되팔기, 되팔기, 되팔기. 여긴가? 큐브 오픈 보상 아니고 선물 뽑기 보상이 여기서부터 나와주는 거죠? 오케이. 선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얼마나 나와줬을지. 오케이. 자, 일성. 자, 일 점. 여러분들 더하세요. 더하기 하고 계세요. 일 점 더하시고요. 삼 점 더하시고요. 사 점. 사. 사에다가 칠. 칠 점. 그래도 초반에 버프가 쩔었어. 칠 점. 또 삼성. 와, 십 점. 오케이. 좋았어. 몇 점이죠? 까먹었어요. 십삼 점입니까? 잠깐만. 잠깐만. 데이터 날라갔어. 십삼 점인가? 십 점인가? 더한 건가 그게? 아, 모르겠다. 아, 선물함 이따 확인하면 되죠. <laughs> 잠깐만. 그냥 열어봅시다. 아이, 예, 그냥 모르겠다. 아, 일단은 그 뭐 선물함에 있는 거, 아니 행템창에 있는 거 보면 되니까 뭐. 아, 대충 그냥 일단 <laughs> 뽑아봅시다. 일삼삼이었어요? 아, 그래요? 여러분들 지금, 아, 기입하고 계십니까? 아, 고맙습니다. 다징이님 이제 십 점이에요. 오케이, 여기다 일 점도 더해주시고요. 자, 다시 일 점.
마누리 어서오세요. 마누리 왔어요. 아, 마누리 어디다 갔다 왔어. 자, 일 점. 자, 이성. 엔젤 형님. 그러면 전에 뽑아두신 게 있나요? 운영자 순위 기재에서 공지해라. 그래, 일단 이성. 엔젤 형님, 요거 저, 전에 하신 건 있으신가요? 아니면 지금 이게 답니까? 처음입니까? 우일성. 자, 다시 일성 가봅시다. 인사하러 왔어요. 무슨 인사하러 왔어요? 네, 근데 점수를 <laughs> 몰라요. 얼마 정도 뽑으셨는데요? 대략 다이아 몇 개 정도 소모하셨죠, 엔젤 형님? 나는 울고 말았네. 아, 할머니 나가볼게 뭐야. 그냥 여기서 같이 놀아요. 자, 또, 또 행템창이 아까 이성짜리가 중간에 한번 나왔던 것 같아요. 오케이, 여기 또 몰려 있었지. 연속으로 일성이 나오네요. 여기구나. 오케이. 자, 가봅시다. 근데 저거 옆에 나오지 않아요? 옆에 어디요? 전광판에? 전광판에 뭐가? 총합이? 십구 점, 십육 점 오케이 달라. 아, 십구 점 오케이. 자, 십구 점 오케이 하고 마지막에 밑에가 또 나와줬던 적이 있었습니까? 아까 중간에 한번 나왔던 것 같은데 마지막에 이렇게 안 나왔나? 야, 아, 여기 있네. 오케이. 삼성이 나왔구나. 아, 희나리 형님 어서오세요. 몇 개 모았더라고요. 다 다징님 다시 어서오시고요. 마누리 어서오시고. 누적 점수 안 나와요. 알겠습니다. 일단 행템 놓치지 않을 거예요. 오케이, 놓치지 않고 그 다음에 이제 더하기 해봅시다. 일성, 삼성 화점 뽑기권과 합쳐 봅시다. 자, 오케이. 여기서 저는 계산기를 꺼낼게요. 자, 일단은 첫 줄에 그냥 다 더하자. 삼 더하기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이, 뭐야 이거 뭐야? 이가 아니었구나. 젠장할. 에이, 다시 다시. <laughs> 다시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예. 삼 더하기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 더, 아이, 야, 배터리 없어. 잠깐만 기다려봐. 아니, 너 때문에 까먹었잖아. 이씨. 아, 헷갈리게 할래? 일단 충전기 꽂고 갑시다. 아니, 계산해줬는데 다시 했네. 괜히 했네. 아니, 이게 원래 있던 거랑 또 합쳐야 돼. <laughs> 잠깐만요. 잠깐만요. 자, 이거 편히, 예, 급하게 하지 말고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예. 지워진 거야? 아니, 씨씨, 그래. 아이, 답답하시다고요? 아이, 이해 좀 해주세요. 야, 삼삼삼이 오졌구나. 오케이. 자, 다음 줄.
오케이. 대략 사십이 점. 오케이. 대략 사십이 점으로 보입니다. 그 전에 얼마나 뽑으셨는지 몰라. 원래 있던 걸 미리 셌으면. <laughs> 미안해요. 예, 미안해요. 예, 죄송합니다. 대략 사십이 점. 그러니까 다이아 천 개당, 예, 다이아 과금까지 한 걸로 쳐서 다이아 천 개당 한 열 점씩 주면 준다고 하면 되네요. 이런 거지. 이만 개 정도요. 그 전에. 어우, 이만 개를 하셨어요? 그 전에? 그러면은 한 대략 천 점당, 천 개당 십 점이 나온다고 봤을 때, 그 정도면은, 어, 야, 얼마야? 빨리 알아서 생각해. 이백 점인가? 모르겠다. 어이, 모르겠다. 엔젤님, 그래도 잘 나오셨네요. 예, 이번에 그래도 삼 점이 하드 캐리 해주면서 행운 아이템 보시면 괜찮았어요. 위에 삼 점이 오히려 더 많네. 유종의미도 걷었고 삼삼삼 중간에 뭉쳐줬고 나이스하게 해드리면서 여기서 로그아웃 해드리겠습니다. 다음 대리 보겠습니다.